자, 어찌되었건 그 슈퍼리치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트렌드예요. 트렌드. 트렌드를 알지 못하면은 지금처럼 주식을 계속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아, 3월달하고 4월달에 하락이 나온다는데 이 질문이 나옵니다. 왜 3월달하고 4월달에 하락이 나올까요? 결국 상장 폐지 시즌이니까 상대적으로 투심이 약하기 때문에 3월 말에서 4월 초순에는 시장의 움직임이 안 좋다. 매해. 그게 트렌드가 된 거잖아요. 내가 어느 달에 집중해서 수익을 내야 되고 어느 달에 조심해야 되고 또 어느 달에 매집을 해서 어느 달에 크게 먹어야 되냐, 이 전략을 짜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뉴턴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과학과 수학에 그리고 천문학의 업적을 남긴 천재입니다. 그 뉴턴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나는 천문학에서 천체의 그 움직임을 미세한 수준까지 계산할 수 있다. 하지만 인간의 광기까지는 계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인간의 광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심리예요. 제가 분명히 저희가 우한폐렴에 관련 종목을 거의 다 수익을 다 냈습니다. 제일바이오, 이글벳 다 수익 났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했던 이야기가 이런 거 고점에 있는 거 들어가지 마시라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자리에. 우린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서 들어간 사람들은 뭐예요? 인간의 광기를 제대로 보여준 거죠. 바로 올렸다가 바로 원위치 폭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머리가 좋고 주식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장담하는 사람들도, 천재들도 인간의 광기에서는 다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 인간의 광기를 먼저 조금 알 수 있게, 그러니까 개인들의 투자 심리가 몰리기 전에 우리는 먼저 들어가서 수익을 내야 돼요. 전 그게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우리나라 증시를 계속 괴롭혔었던 가장 큰 악재가 뭐냐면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었잖아요. 해결이 된다는, 해결 1차 합의를 했잖아. 2년 동안 우리나라 증시를 엄청나게 괴롭혔었던 그 악재가 해소가 된 겁니다. 짓눌렀던 악재가 해소되니까 요만큼 눈꽃만큼에 대한 긍정적 이슈가 나오면 그 이슈가 그대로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급등을 만들어내요.
제가 이제 우한폐렴 끝나고 다음 준비를 뭐 해야 되냐고 계속 이야기했죠. 뭐 이야기했죠, 여러분들한테? 총선 이 그래프 보여드리면서 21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을 봐라. 유승민하고 황교안하고 합쳤습니다. 힘을 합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위신동이 17%, 한창제지 금요일에 빠진 거 다 다시 갭상승하면서 3,200원 올랐어요. 아세아텍 뭐예요? 상한가. 결국에는 대선 테마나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대선 지지율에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물론 대선 기간은 아직 많이 남았지만 총선을 미니 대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선 주자, 즉 잠룡들에 대한 지지율 기반으로 주가가 형성이 되고 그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결국 지금 황교안, 이낙연, 다시 돌아왔죠? 안철수. 크게는 이 세 가지만 보면 돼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 뭐 중간에 지금 어찌되었건 뭐 막 이정현 뭐 이렇게 있지만은 뭐 거론되는 이름들이 있지만 그 이름들까지 다 신경 쓸 필요가 있냐? 없어요. 어차피 각 당을 대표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인물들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황교안이 오늘 급등을 했어. 당연히 이낙연이나 안철수나 하락하거나 아니면 옆으로 깁니다. 주춤해요. 올라갔으면 뭐라고 해요? 내려오겠죠. 시소타기예요. 시소타기. 황교안이 당연히 올랐으니까 다음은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테마는 이낙연이나 안철수를 준비해야 돼. 근데 저희는 써니전자를 어차피 250%나 수익을 냈어요. 더 이상 안철수 종목은 없습니다. 언제부터 준비했어요? 1년 전부터. 1년 전부터 신규 회원님들한테 작년 연말까지 하루도 안 빠지고 써니전자를 매월 추천했어요. 매월 추천. 2018년도 12월부터 매월 19년에 매월 추천했습니다. 꼭 사시라고. 분명히 내년 총선에 100% 올라갑니다. 100% 올라갑니다. 못 먹어도 몇 프로? 못 먹어도 100% 먹는다고 했어요. 제가 이때 산 사람들은. 응? 사실 1년에 100% 수익이 났다 치면은 작은 수익일까요? 큰 수익일까요, 여러분들? 크죠. 무료 잘 준비한 사람들은 300%의 수익이 났고, 중간중간 하신 분들은 200%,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들도 150% 수익이 났어요. 왜냐면 2019년도 시장이 하락인데 150% 수익이 났으니까.
그런데 아직 총선주들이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 원래 얘네들의 습성이 기본적으로 300%, 400%, 500% 이상 가야 끝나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계속 여러분한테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대선 과연 주식은 어떻게 될까? 황교안과 이낙연. 이때 지금 파워포인트 만든 기사 1월 5일이잖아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총선이 언제입니까? 총선이 4월이에요. 그죠? 4월 15일. 2주 빼고 4월은 없다 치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기간은 2월달하고 3월달 두 달밖에, 두 달도 채 안 된 시기라는 거죠. 이때 집중하지 않으면 사실 여러분들 급등하는 종목들 또 놓칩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이슈가 급등을 만든다. 이슈가 없으면 종목은 올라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주식은 답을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제가 무슨 총선을 지금 미리 스케줄을 알아서? 아니라는 거죠. 매년 정해져 있잖아요. 이슈는 정해져 있습니다. 응? 정치 테마는 번개탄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정해져 있어요. 이번 연도에 또 뭐 있어? 도쿄올림픽 있습니다. 관련주 매매해야죠. 만약에 우한폐렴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심심했을 것 같은데, 증시에 영향이 크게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우한폐렴의 확산 여부로 인해서 도쿄올림픽도 관련주가 변동성이 나올 것 같아요. 그것도 지금 제 머릿속에 지금 정리를 하고 있고, 아직은 7월달이기 때문에 언제쯤 들어가면 돼요? 한 5월달, 6월달부터 들어가면 돼요. 그전에는 뭐 열심히 하면 돼? 국회의원 선거, 총선. 이것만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해서 수익 내면 2020년도 2월달, 3월달에 다 뽑고 4, 5, 6, 7, 8, 9, 10, 11 5월달까지 그냥 놀러 다닐 수 있어요.